자, 세제 산행대장님의 산행 안내를 잠시 듣겠습니다. 자, 설명해봐, 설명, 설명. 어, 어, 어. 지금 목소리 좀 크게 해가지고.
예. 여기서 바로 좌측으로 빠지면 그 황금산 정상으로 가는 길이고 지금 저기 보이는 계단 있죠? 예. 저희가 이따 내려올 길이고 저기가 계단이 어디? 정상을 안 거치는 코스예요. 네, 바로 바다로 가는 거예요. 네.
계단이 어디 있어?
여- 저 앞에 나무 계단.
아, 여기.
네, 계단 따라서.
아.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한다는 말이지. 이렇게.
네. 정상으로 가실 분들은 이렇게 가시면 되고 바다로 바로 가실 분들은 그냥 따라가시면 돼요. 네.
코끼리 바위에서 만나는 거야, 무조건?
네.
누구 따라가면 돼요? 바다로 바로 갈.
아, 저는 정상으로 갈 거고 여기가 노약자 코스니까.
아, 근데 참고로 이게 어떻게 보면 더 힘들어요.
나, 나 안 가봤어.
더 힘들 수 있으니까 그냥.